Auto Speed Vibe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럭셔리카, 미래형 전기차, 그리고 혁신적인 자동차 기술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곳입니다. 만약 성능과 럭셔리, 그리고 혁신을 동시에 담아낸 차량을 좋아하신다면 지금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바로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새로운 럭셔리 전기 SUV 이천이십육 루시드 그래비티 에스유브이의 공식 공개 소식입니다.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테슬라 모델X, 메르세데스 EQS SUV, 리비안 알원에스를 뛰어넘을 강력한 경쟁자이며 동시에 자신만의 독창적인 길을 걷는 모델이죠. 지금부터 이 혁신적인 에스유브이의 모든 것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루시드는 이미 루시드 에어 세단으로 업계를 충격에 빠뜨린 바 있습니다. 놀라운 주행거리, 뛰어난 효율성, 그리고 초호화 디자인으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죠. 이제 루시드가 SUV 시장으로 눈을 돌렸고 그 결과 탄생한 모델이 바로 루시드 그래비티입니다. 이 전기 에스유브이는 미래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 강력한 성능을 모두 하나의 패키지로 담아내며 패밀리카와 럭셔리카 팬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루시드 디자인 철학의 정점을 보여주는 진화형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눈을 사로잡습니다. 루시드 특유의 미래지향적이고 대담한 스타일이 에스유브이의 커다란 차체와 만나 한층 강렬해졌습니다. 전면부는 차량 전체 폭을 가로지르는 시그니처 라이트바로 존재감을 과시하며 조형미 있는 보닛 라인과 panoramic windshield가 roofline과 매끄럽게 연결되어 넓은 시야를 제공합니다. 측면부는 날렵하면서도 유려한 비율로 길게 뻗어 있으며 flush door handle과 캐릭터 라인이 미니멀리즘을 강조합니다. 후면부에서는 full wide 엘이디 light bar와 스포일러가 조화를 이루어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완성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마치 일 등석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감각을 줍니다. 루시드는 항상 조용하고 프리미엄스러운 캐빈을 강조해왔는데 이천이십육 그래비티는 그 철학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켰습니다. 지속가능한 고급 소재들이 인테리어 전반에 사용되었으며 대형 글라스 roof는 탑승자에게 개방감을 주고 자연광을 가득 채워줍니다. 시트 구성은 유연하게 설계되어 이 열 중심의 넓은 공간부터 삼 열 칠 인승 모델까지 선택 가능하며 모든 좌석이 인체공학적 설계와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테크놀로지도 놀라울 정도입니다. 대시보드를 따라 곡선형 올레드 디스플레이가 배치되어 운전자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통합적으로 보여줍니다.
루시드 최신 소프트웨어가 탑재되어 직관적인 조작과 음성인식이 가능하며 뒷좌석 탑승자들은 개별 엔터테인먼트 스크린으로 긴 여행 중에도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또한 드림드라이브 프로 시스템이 적용되어 카메라, 센서, 라이다를 통한 반자율 주행 기능과 안전 보조 기능을 제공합니다. 오티에이 업데이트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능이 지속적으로 향상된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에스유브이의 핵심은 공간 활용성인데 그래비티는 전기 플랫폼 덕분에 넉넉한 적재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후방 트렁크뿐 아니라 대형 프렁크까지 있어 패밀리 여행, 아웃도어 활동, 일상적인 주행까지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성능은 역시 루시드답습니다. 이천이십육 그래비티는 루시드 에어의 세계 최고 수준 배터리 기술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습니다. 듀얼 모터 사양부터 퍼포먼스 중심의 tri 모터 버전까지 다양한 powertrain이 준비될 예정이며 출력은 최소 육백 마력에서 최대 천 마력 이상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제로백은 약 삼 점 오 초대에 불과해 동급 SUV 중 가장 빠른 축에 속합니다. 주행거리는 최대 사백사십 마일 이상으로 예상되며 이는 업계 최상위권 수준입니다. 초급속 충전을 통해 단 십오 분 만에 약 이백 마일을 충전할 수 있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큰 장점을 가집니다. 여기에 적응형 에어 서스펜션과 정밀한 핸들링, 오프로드 대응력까지 갖춰 고속도로부터 거친 도로까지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가격은 약 팔만 달러 중반부터 시작해 풀 옵션 모델은 십이만 달러 이상으로 예상됩니다. 테슬라 모델 X 플레드, 리비안 알원에스, 비엠더블유 구, 메르세데스 EQS SUV 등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도 디자인, 성능, 기술 면에서 강력한 매력을 발산합니다. 이천이십육 루시드 그래비티의 등장은 단순한 신차 공개가 아니라 럭셔리 전기 SUV 시장의 새로운 전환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루시드는 단순한 스타트업이 아니라 업계를 선도하는 진정한 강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루시드 그래비티를 어떻게 보시나요? 럭셔리 전기 SUV 시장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이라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기존 강자들이 여전히 앞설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Auto Speed Vibes, 럭셔리카와 전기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을 하셔서 앞으로 공개될 더 많은 미래 자동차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배터리는 충전하시고 열정은 가득 채우시길 바랍니다.